애월아낙입니다. 집들 사이로 중간에 보이는 건 네, 한라산입니다. 서귀포에서 보이는 한라산이죠. 굉장히 가까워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수능날입니다. 오전 열 시 사십삼 분. 네, 저는 오늘 일을 마치고 퇴근하는 길이에요. 와, 무려 오전 열 시 사십사 분에 퇴근이라니. <laughs> 오늘은 새벽 여섯 시도 안 되어서 일어나서 정신을 차리고 음, 서귀포에 있는 삼다사회종합복지관에 강의하러 왔어요. 와, 와서 보니 복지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올해 개관을 했더라고요. 출근길이 오십 분. 그런데 강의를 마치고 몇몇 분과 얘기를 하다 보니 세상에 집이 아라동, 애월 그런 분들 보통 한 시간씩 오시는 분이에요. 출근길 한 시간, 퇴근길 한 시간. 아, 맞아요. 뭐 부산에서야 한 시간 이르면 많지 않죠. 제주도에서 한 시간 이르면 정말 먼 길이고, 제주도를 완전히 반으로 잘랐을 때 반을 건너오는 거예요. 완전히 딱 반을. 한 시간 반 만에 일을 즐겁게 마치고, 오늘은 제가 어제 수고한 우리 남편을 위해서 노형동에 있는 영복갈비에서 점심을 쏩니다. 어, 오늘 강의가 원래 아홉 시부터 열 시 반까지였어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강의를 들어갈 때 뭐 학교에 가거나 회사에 가거나 어떤 또, 어, 농협에서 뭐 조합원들을 상대로 할 때는 연령대가 보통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뭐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아니면 학생들 상대로 이렇게 있는데, 내가 이제 어저께, 어, 연령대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더니 세상에 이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너무나도 다양하게, 그것도 남녀 섞여서, 와, 이 강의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정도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또 인원이 많지도 않아요. 열두 명이네. 그래서 각자가 가져가는 포트폴리오는 연령대로 따로 드리고, 강의는 그냥 전체 휘뚜루마뚜루. 그리고 이분들이 어디 딴 데 이제 와서 자기들이 강의를 들으면 시간을 딱 맞춰 시작할 수 있는데, 사회복지관이니까 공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룸 하나에서 하니까 자기들 일이 덜 끝나갖고 자꾸 자꾸 늦어지는 거예요. 아홉 시에서 열 시 반에 딱 끝나면 시간이 빠듯한데 아홉 시 십 분쯤 돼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중요한 건 열 시 반에 다른 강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 열 시 이십오 분에는 맞춰줘야 돼요. 그러면 앞에 십 분 깎였지, 뒤에 오 분이나 십 분 깎였지, 한 시간 반 강의가 한 시간 십오 분이나 한 시간 십 분 만에 끝내야 되는 거예요. 아주 내공을 요하죠, 이건. 와, 귤밭이다. 앵쿠, 앵쿠. 물론 우리 막내도 같이 가서 도와줬어요. 인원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놀랍게도 아홉 시 십 분에 시작한 강의를 열 시 이십 분에 정확하게 마쳤답니다. 계획한 대로 됐어요. 강의료가 얼마인지 모르고 왔는데 나중에 사인 받을 때 보니 강의료가 생각보다 넉넉 기분 좋아요. 물론 그 중에서 우리 막내에게 알바비도 조금 줘야 됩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laughs> 막내 소리 들으셨어요? 다시? <laughs> 좋다는 소리, 목이 많은 소리, 엥? <laughs> 아, 기름 넣어야 되는데.
응.
아, 깜빡했다.
가는 길에 없어?
있을 거야. 이 동네가 싸니까 넣고 가야 돼. 그 서귀포에 오니까 이제 제가 물론 서귀포 시내를 갔죠. 금방. 근데 회전교차로가 많잖아요. 제주도에는. 회전교차로에서는 회전하는 차량이 우선인데, 아, 서귀포 시민들 개념 없네. 막 끼어들어요. 회전교차로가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그런 말이 있거든요. 제주도 사람들 운전 험하게 한다라는 거. 저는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사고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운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옛날에 제주도에 운전면허 줄 때 운동장에 줄 세워놓고, 네, 타갖고 차만 출발하면 운전면허를 준 때가 있었대요. 그때 운전 배운 사람들이 엉망일까요? 왜냐하면 운전의 실력은 늘었을 수도 있지만 안전교육을 제대로 못 받았잖아요. 교육의 힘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주도 사투리를 들어보면 끝말이 짧아요. 가령 뭐 왔어? 이런 말을 완? 이렇게. 하여튼 뭐 이렇게 사투리에 보면 존댓말이 잘 없고 말을 하다가 말거든요. 그 이유를 얼마 전에 제가 우리 이웃집에 동갑내기 친구한테 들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여기서는 왔어요 라고 얘기를 한대요. 근데 저기서 들릴 때 완? 이렇게 들린 거예요. 그래서 말이 점점 짧아졌다.
아, 저 밑에 집이 기다리는데.
가로수로 이렇게 야자수가 보인다면 거기는 서귀포입니다. 제주 시내에는 이렇게 중앙분리대에 어, 이 야자수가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하늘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가을 날씨예요. 배고파요. 아무것도 안 먹고 한 시간 십 분을 떠들어댔으니. 어제는 어, 볼일을 다 마치고 집에 와서 제가 그 해먹에 누워서 책을 봤어요. 혼자 누워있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웃 친구한테 문자를 해서 해먹 힐링하러 와. 책 한 권 들고 와. <laughs> 그랬더니 진짜 책을 한 권 들고 왔더라고요. 그런데 책을 같이 읽으려고 온 게 아니고 그냥 수다 떨고 놀고 싶고, 그 책은 이번에 노벨 문학상 탄 한강 씨의 책인데 그거 자기가 읽어봤는데 재밌다고 한번 읽어보라고 들고 왔더라고요. 저도 지금 채식주의자 읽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책은 두 개 잘 모셔놓고 작두콩차, 이제 이름이 생각났어요. 작두콩차 마시면서 해먹에서 아이 좋다 좋다 이러면서 <laughs> 힐링했답니다. 그래요. 이런 날씨에는 정말 해먹에 누워서 힐링하기 너무 좋아요. 오늘도 사실 그런 날이죠. 동백나무 그늘이 크진 않지만 해먹 두 개 딱 놓고 그늘 만들어서 쉬기에는 정말 딱 맞는 사이즈거든요. 우와, 귤이다. 맛있겠죠? 아쉽지만 그나마 단풍입니다. 아침에 갈 때는 날씨가 비가 올 것처럼 약간 무거워서 싸늘, 싸늘, 어, 약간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오, 근데 옛날에 우리 수능날은 엄청 춥지 않았나요? 수능날은 진짜 날씨가 엄청 엄청 추웠었는데 십일월로 바뀌면서 그게 없어졌나? 음, 수능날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우리 막내 칠 년 전인가? 수능 칠 때 그때 추웠는데. 와, 제주도라서 그런가? 밥 먹으러 가는 길 너무 멀어요. 지금 삼십오 분을 달렸거든요. 아직도 삼십오 분이 남았어요. 한 시간 십 분을 달려야 밥 먹으러 가는 식당이 나온답니다. 키티? 예, 키티지. 키티 박물관? 그런 건가?
저는 이 캐스퍼가 되게 갖고 싶더라고요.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요. 우리 대표님 여동생이 이번에 캐스퍼를 샀대요. 와, 실내가 엄청 넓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그 수채화 그리는 데 가서 캐스퍼 너무 갖고 싶다고 캐스퍼나 아반떼 중에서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니 아반떼를 사라고 하는 거예요. 캐스퍼 작다고. 그래서 내가 캐스퍼 실내 엄청 넓대요 이랬더니 하는 말이 그래도 캐스퍼예요. 하, 내가 그 말을 듣고 <laughs> 현실 감각을 일깨웠죠. 아, 맞다. 캐스퍼지. <laughs> 점심 먹은 돼지갈비는 <laughs> 영상을 못 남겼네요. 다들 배도 고팠고 또 가니까 남편이 이미 먹기 좋을 정도로 구워놨더라고요. 그래서 먹느라고 바빠서 못 찍었고, 어, 이것저것 또 잡무 처리하고 저기 통원치료 남편과 또 나란히 누워서 받고, 오늘은 수채화반이 원래 저 때문에 목요일로 바꿨는데 다들 시간 되시는 분들 오전에 열 시쯤에 모여서 그림 전시회 가셨더라고요. 전시회 갔다가 점심 먹고, 전에 우리가 한번 카페에서 그림 그린 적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차를 마시고 이제 저희들 그림 그리는 애월교회에 모이기로 했단 말이에요. 세 시에. 근데 제가 생각보다 통원치료가 빨리 끝나서 카페로 갈까요? 했더니 카페로 오라고 해서 카페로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림은 그리지 않고 이제 미술 전시회 다녀온 소감들을 얘기를 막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오늘은 그렇게 수채화 공부 자리가 파했답니다. 저보고 선생님이 숙제해 왔냐고. 그래서 내가 아니요 선생님, 지난주에 가져갔던 그대로 넣어놨다가 그대로 오늘 들고 나왔다고. 연필 한번 못 잡아봤어요. 이해하시더라고요. 지난주에 또 육지 갔다 왔잖아요. 그런데다가 이번 주 내내 바빴고 내일 또 육지 나가고 다음 주 수, 다음 주 수업은 하, 아무래도 저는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선생님은 수요일날 육지에 나가서 일요일날 들어온다 하고, 월화는 저는 오전에 시간이 되는데 선생님은 오전에 서귀포에 그림 그리러 가셔야 되고, 그래서 저 빼고 하세요 이랬더니 도대체 결석을 몇 번 하냐고 뭐라 하더라고요. 어, 결석하는 거 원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오후 다섯 시라 날이 어둑어둑해지고 있어요. 아, 운전하다가 이 트라우마가 생긴 게, 전에는 어, 사거리나 이런 데서 제가 움직일 때 다른 차들이 반대편에서 와서 서로 교차하면서 지나갈 때도 뭐 쟤도 눈이 있으니까 이러면서 마음이 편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사거리에서 내가 움직이는데 다른 차가 움직이면 마음이 갑자기 심장이 놀라요. 갑자기 튀어나와서 박혔던 그런 그 트라우마가 마음에 있더라고요. 아, 되게 마음 불편해. 해가 조금 있으면 질 것 같아요. 풍경이 되게 이쁜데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아쉽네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눈이 따가워요. <laughs> 일어난 지 열두 시간쯤 된 것 같고, 또 하루 종일 움직이고 다녔으니 예, 피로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내일은 너무 일찍 비행기는 아니에요. 한 열 시 반쯤? 그래서 렌트카 반납하고 렌트카에서 셔틀을 타고 공항으로 이동하면 어, 뭐 그래도 네, 아침 마당 잠깐 즐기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쪽에 해가 지는 광경입니다. 이쁘죠? 너무 이쁘다. 이 공사중 이거 엔지. <laughs> 아, 노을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혼자 보기 아까워요. 아, 여기 이거 건물 말이에요. 이게 뭐 우두른가 우르두른가 하는 카페였거든요. 굉장히 전망 좋기로 소문나서 한번 가봐야지 이랬는데 문 닫았대요. 어, 너무 좀 안타까워요. 아, 저런 카페가 좀 살아나야 되는데 지금 금악 디티점도 어, 스타벅스 오픈됐더라고요. 오늘 오다 보니까 얄미워. 제주도에 교보문고가 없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제주도에는 아주 작은 독립서점들이 많잖아요. 교보문고가 들어오려고 했었대요. 그런데 독립서점들이 힘을 합쳐서 네, 못 들어오게 했대요. 교보문고가 사실 조금 인간적인 기업이거든요, 교보가. 그래서 아마 그렇게 작은 영세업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줄 것 같아요. 아, 스타벅스가 더 이상 안 들어오게 정말 작은 카페들이 뭔 수를 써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스타벅스는 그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여 줄 것 같지 않아요. 계란으로 바위치기 오히려 상처만 받을 듯. 그리고 저는 오늘 처음 봤는데 하얀 꽃이 있는 거예요, 밭에. 어, 저게 메밀꽃은 아니고 생긴 모양이 메밀꽃하고는 완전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메밀꽃을 제법 좋아하잖아요. 봤더니 취나물꽃이었어요. 그 취나물을 다 컸는데 뽑지 않고 놔두었더니 그게 하얗게 정말 메밀꽃처럼 꽃이 만발하더라고요. 어, 그거 아시죠? 부추에도 꽃이 피는 거. 부추꽃 정말 이쁘거든요. 네, 모든 식물에는 꽃이란 게 다 있나 봐요. 배추꽃도 있는 거 아시죠? 양배추꽃. 노랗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아, 오늘 꿀잠 자고 내일 청주 잘 다녀오겠습니다. 애월아낙이었어요.